카오스핑크빈을 잡아보겠습니다. 능력 지참과 코어 강화 상태입니다. 카오스핑크빈에서는 석상만 깨고 나면은 죽을 일이 별로 없습니다. 제가 미숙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석상 깰 때 저 내려 찍는 거랑 맞고 죽을 때가 꽤 있습니다. 프렌즈를 켜고 있으면은 피가 포션을 마셔도 다 안 차기 때문에 뜬금없이 죽을 때가 꽤 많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아직 데몬 어벤져로 보스 돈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자주 죽습니다. 보통 주력기들을 쓰면은 Overload stack이 쌓이는데 최대치에서 Release Overload 쓰면은 최종 데미지가 25%나 오릅니다. 그래서 만약 죽고 살아나면은 Overload를 빨리 쌓는 게 좋습니다. 차수가 다른 스킬을 쓰면은 2씩 차더라고요. Thousand Sword는 한 번에 5씩 차가지고 Overload 채울 때 아주 좋습니다. 석상을 다 깨고 난 다음에 Frenzy를 켜면은 죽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. 가만히 서 있어도 피가 아주 잘 차가지고 걱정이 없습니다.
데몬 프렌지 장판 딜은 공격 무시랑 공격 반사도 무시하고 딜을 넣습니다. 석상만 부수고 나면은 아주 편한 보스입니다. 애매하네요, 조합이. 이상입니다.